남을 행복하게 하는 것은 향수를 뿌리는 것과 같다. 뿌릴 때 자기에게도 몇 방울 정도는 묻기 때문이다. 탈무드에 나오는 명언인데요. 한 해를 정리하며 나보다 남을 더 생각하고 배려하고 돌아보시기를 바라며 2020년 12월 셋째 주 주향 영상광고 시작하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12월 25일 성탄 예배는 1부 9시, 2부 11시에 드립니다. 성탄 세례식은 2부 11시에 있으며 해마다 열렸던 성탄 전야축제는 코로나로 인하여 없습니다. 1월, 2월 큐티책이 나왔습니다. 목장별로 구입해 주시고 새해에도 말씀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2021년 달력도 나왔습니다. 새 달력을 보니 2020년이 정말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군요. 한 살 더 먹는다. 정신 차리고 큐티책과 달력 꼭 받아가세요. 2021년 충성부서에서 헌신하실 성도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온성가대, 주차봉사, 차량봉사, 중보기도 전도팀에 관심 있는 성도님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꼭 신청해주세요. 2021년 아름다운 섬김 꽃꽂이 봉헌특송을 신청받습니다. 방화문에 게시된 표를 잘 보시고 개인 또는 가족 또는 소그룹 모임의 이름으로 많은 신청 부탁드릴게요. 이번 주 꽃꽂이는 양반석 청년과 성서아 어린이가 생일을 맞아 하나님께 감사하며 최현주 목장에서 1년 동안 함께해 주심을 감사하며 드렸습니다. 지난주 예배의 모습 궁금하시죠? 화면으로 보실까요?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어라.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서 눈 뜬다. 바람 보아라 저기 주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요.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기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요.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한 사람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그 삶이 달라지는 기적이 있는 이곳은 주향입니다.
우리를 통해 임하시는 주님의 나라, 소망 되신 주님 찬양합니다.